안녕하세요. 219 부동산TV의 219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참 좋습니다. 바깥으로 가면 막 꽃들이 활짝 피어 있고, 저도 저기 초평 저수지라는 근처 저수지를 한번 다녀왔는데요. 낚시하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꽤 부럽습니다. 이런 날씨에 낚시도 하고 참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마음 얼마나 좋습니까? 코로나 반드시 물러가게 될 겁니다. 코로나가 물러가기를 기원드리면서 또 오늘 주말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제가 바쁜 일정이 있어 가지고요. 외부 활동을 하는 관계로 동영상을 촬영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부득이하게 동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들어주시고요. 제가 이번 주 내내 <clears throat> 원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수익률보다 미래 가치라고 분명하게 분명하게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아직도 수익률에 너무 목매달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화 오는 분들이 대부분 다 그래요. 수익률 20%, 수익률 17%. 거기에 너무 매달리다 보니까 미래 가치가 안 보이는 거죠. 여러분, 미래 가치를 봐야 되는 겁니다. 부동산이죠. 부동산. 원룸도 정확하게 땅이고 건물이고 부동산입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지금 당장 주머니에 들어오는 것 좋습니다. 하지만 그게 조금 적다 하더라도 미래 가치가 있다면 거기에 투자해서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내는 그런 기술을 안다면 더 이상 현재 가치에 발목 잡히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 길을 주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개 동영상에서 개발 가능한 길목에 있는 원룸 통건물 이야기 해드렸으니까 그 건물 꼭 보시고 궁금하신 분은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공장 500평 미만 공장은 찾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 공장 찾으면 당연히 현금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거기 땅에다가 건물 지어가 공장을 운영하라는 게 아닙니다. 임대를 해도 좋고 아니면 미래 가치를 보고 가지고 있다가 누군가가 공장을 하겠다 들어오면 좀 더 비싼 가격에 판다면 그게 더 훨씬 가치가 높은, 한마디로 땅이라는 거죠. 토지라는 거죠. 공장을 단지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 그런 가치를 가진 토지를 구하라는 거지 공장을 사라는 게 아닙니다. 공장을 할 수 있는 토지에 투자하는 것, 그것도 반드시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런 토지 중에서 미래 가치가 있는 게 있어요. 음성에도 보여드렸죠. 성본산업단지 근처 토지 아주 유망하니까 거기 도로 끼고 공장 건축 가능한 500평 미만의 땅은 여러분들이 잡으시면 투자 가치가 굉장히 있고 미래가 아마 땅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은 수익을 얻게 될 것으로 봅니다. 세 번째, 토지투자 말씀드렸습니다. 토지투자 좋습니다. 근데 반드시 알아야 될 게 토지투자 너무 허황되고 나중에 맹지 사가지고 지분 사가지고 고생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이라도 도로가 있어가지고 뭔가 행위를 할 수 있는 그런 땅을 사라는 것이죠. 그래서 원룸이라도 지을 수 있고 상가라도 지을 수 있고 공장이라도 지을 수 있고 뭔가 지금 행위가 가능한 땅에 조금 비싸게 들더라도 투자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시간적인 싸움입니다. 시간을 몇 년만 기다리다 보면 그 지역에 공장 산업단지가 들어오고 또 도시지역이 확대되고 아니면 아파트 단지가 들어와서 그 토지가 분명히 무슨 역할을 할 시간이 올 겁니다. 그런 걸 바라고 투자를 하라는 것이죠. 맹목적으로 맹지 투자, 뭐 안 되는 개발 행위도 안 되는 그런 지역들, 아니면 뭐 예를 들어 비오톱이라든지 뭐 산지, 보존산지라든지 이런 데 투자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발목 잡혀서 또 팔지도 못하고 환금성이 없는 그런 토지 투자를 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건축 가능한 그런 토지에 투자를 하신다면 건축 가능한, 항상 건축 가능하다, 항상 건축 가능한 것을 염두에 두고 투자를 하시고, 그리고 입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지를 볼 줄 몰라요. 그 지역에 가면 그 지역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그것도 다 아는 건 아니지만 그분들 중에서 토지에 대해서 해박하고 토지에 대해서 미래를 내다볼 줄 아는 그런 선견지명을 가진 분을 만나야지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 줄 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은 쉽게 노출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와 같은 이 진천이나 음성 지역의 토지를 볼 때는 저 같은 사람들, 요 지역에 이제 열심히 브리핑하고 자료 찾아보고 공부하는 사람들을 잘 만나보고 손을 잡고 같이 가야 여러분들이 성공을 한다는 것이죠. 혼자 가서는 절대 성공을 못합니다. 혼자서는 외롭고 쓸쓸하고 기다리지를 못해요. 둘이 가야, 여럿이 가야, 전문가들하고 함께 가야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지난 한 주간의 브리핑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십시오. 계속해서 저희 채널 219 부동산 TV 채널 시청하신다면 부동산의 전문가 못지않은 해박한 지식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상 안내 말씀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